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냥 뿌리는 탈모약이다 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상품 설명이나 이거를 봤는데 저희가 피나스테리드라는 성분이 있어요. 그 피나스테리드를 뿌리는 스프레이 형태로 만든 제품 이름이 핀쥬베라고 합니다. 모양은 스프레이 모양이 앞에 이렇게 조금 모양이 큰 깔때기가 있어요. 콘이라 그러죠. 그걸 이제 여기다 두피에 대고 쏘게 되어 있거든요. 피나스테리드 성분이 두피로 직접 치료가 되게 만든 제품입니다. 피나스테리드는 디에이치티라는 남성 호르몬을 조금 적게 생기게 해서 유전성 남성형 탈모를 줄이는 방법이고요. 미녹시딜, 마이녹실은 사실은 두피 모근을 자극해서 혈액순환을 좀 늘리고 플러스 알파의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둘은 완전히 다른 약이에요. 지금 말씀드리는 약은 디에이치티를 줄이는 목적의 약을 스프레이 형태로 만든 거죠. 약이라는 건 일단 효능이랑 부작용 이걸 좀 따져봐야 되는데요. 먹는 탈모약의 부작용이 우리가 걱정하는 게 뭐 피로감이나 성욕감퇴나 여러 가지 비뇨기과적 증상들, 그런 것들이 싫어가지고 약을 먹는 게 꺼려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국소적으로 도포하기 위한 방법으로 미녹시딜은 여기다 직접 바르고 하잖아요. 피나스테리드도 여기다 이제 직접 뿌릴 수 있게 된 거죠. 대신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리면 그 스프레이가 흡수가 돼서 두피 모근 안에 작용하도록 하는 방법이 있고요. 문제는 혈중 농도가 먹는 약보다는 그 혈중 디에이치티 레벨을 떨어뜨리는 정도가 덜해서 부작용은 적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문제는 효과가 과연 비슷할지 조금 떨어질지 이제 그게 걱정이고요. 약을 먹고도 탈모가 진행되는 분들을 가끔 관찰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뿌리는 것만 가지고 효과가 충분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안 될 것 같아요. 저 생각으로는. 왜냐면 용량이 너무 과용량이 될 수가 있거든요. 먹는 거를 먹고 뿌리는 것까지 뿌리면 디에이치티 레벨이 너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알기로는 하지 말라고 약전에 돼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환자분들이 모르고 먹는 거랑 뿌리는 걸 병행하실 수도 있잖아요. 요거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 탈모약을 먹으면서 효과가 있는 분들은 조금만 효과를 보시고 갈아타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뿌리는 스프레이 탈모약 핀쥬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효능은 분명히 있을 건데 부작용은 얼만큼 줄지는 아직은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약을 먹는 게 너무 무섭거나 두려운 분들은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